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되 말하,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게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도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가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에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의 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예, 일 절에 보면 이제 어, 동방으로부터 박사 이렇게 나오죠. 동방이라는 것은 이방 땅을 말하는 것입니다. 음, 대개가 이제 이, 이 동방 박사 이러면 별을 관찰하던 어, 그런 박사들, 이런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단어는 여긴 동방이라는 단어입니다. 이방 땅에서, 그러니까 아기 예수를 처음 경배하는 자들이 누구였습니까? 이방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왜냐하면 이 동방의 박사들로부터 경배를 받으신, 이방인으로 경배를 받으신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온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구약에는 그 하나님을 알았던 그 지식이 유대인에게만 있었는데, 이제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방 땅, 이제 우리 민족을 포함해서 모든 족속들이 예수님을 경배하는 자로 어, 서게 될 텐데, 동방 박사의 이 사건은 그것을 예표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첫 번째 경배자들이니까. 근데 자, 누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경배합니까? 이 절에 보니까 유대인의 왕.
이 왕이란 단어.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하나님 나라의 왕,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될 뿐만 아니라 이제 온 세상의 왕, 예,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을 통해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래서 이 이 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동방 박사들이. 자, 그랬더니 이제 어, 헤롯 땅과 온 유레, 예루살렘, 이 온 유레, 예루살렘은 어, 이, 이 단어가 예루살렘의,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박해하지 않았습니까? 핍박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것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소동을 일으켜 세워서, 일으켜 일어나서 대제사장, 서기관들 이렇게 모아놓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이 메시아가 어디 나냐, 왕이 어디서 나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헤롯왕, 예루살렘 모든 대제사장, 백성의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 이들은 뭐예요 지금? 예수님을 반대하는 세력들이에요. 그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랬더니 이제 오 절 선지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육 절에 보니까 베들레헴에 이 미가서의 선지 미가서, 미가서에 예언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죠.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세요? 다스리는 자, 통치자, 왕이 된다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목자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양을 돌보고 인도하는 게 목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이 땅에 삼 년 사역을 유대인 사역에 먼저 초점을 두었거든요. 그러니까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양들을 위해서 본인이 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이제 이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절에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고 왕으로 오신 예수님, 온 세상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육 절에 보면 그분이 다스리는 자, 예, 이스라엘을 다스릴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분. 그리고 육 절에 이스라엘의 목자, 예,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시는 예수님. 자, 이 예수님을 향해서 자, 구 절에 보니까 이제 박사들이 별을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이제 별이 별을 따라 쭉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머무릅니다. 그리고 십 절, 십일 절 놀라운 말씀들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러니까 이 별, 별이 지금 이제 예수님이 계신 곳을 지금 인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별을 보면서, 다시 말하면 그 어, 별이 머문 그 곳에 있는 예수님을 보면서 이들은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다라는 것은 바로 이제 아기 예수를 발견한 거죠. 이들의 마음 가운데 아기 예수를 진짜 발견하면서 십일 절에 보니까 집에 들어가 보니까 아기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성탄의 축하를 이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을 크게 기뻐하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별을 보면서 이제 아기 예수를 발견한 건데, 자, 이 말씀을 보면서 이들이 십일 절에 보니까 엎드려서 경배를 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엎드려서 경배하고 뭘 드렸습니까? 황금. 황금은 뭡니까? 금을 말하는 거예요. 금. 그 다음에 유황과 몰약은 향수를 말하는 거예요. 유황은 향수를 말하고 몰약도 향수인데 특별히 시체를 썩지 않게 할 만큼 방부제가 있는 아주 좋은 향수입니다. 예물을 하나님께, 예수님께 이렇게 드렸던 것이죠. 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주는 것이 어떤 적용의 말씀일까요? 네. 우리가 정말 이렇게 예수님을 기뻐하고 매우 크게 기뻐할 만큼, 여기 보면 동사, 형용사, 부사를 완전히 왕창 붙어, 어, 붙여가지고 가장 크게 기쁨을, 어, 기뻐, 기뻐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정말 기뻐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찾는 것을 기뻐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우리가 이름을 부르는 것을 기뻐하고 있는가? 이렇게 질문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예수님을 기뻐하며 찾으면서 십일 절 보니까 경배드리고 정말 성탄절에 가장 귀한 것으로 그 아기 예수께 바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는가? 여러분 지금 아기가요, 이 아기잖아요. 예수님이 아기잖아요. 강보에 쌓이긴 아기잖아요. 초라한 그 마구간에 있잖아요. 그리고 강보에 싸긴 그 아기, 이 아기가 누구라고요? 유대인의 왕이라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의 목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방의 박사들이 이 아기에게 이렇게 와서 크게 기뻐하면서 이런 귀한 것을 바칠 수 있었다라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예, 예수님이 진짜 왕이라는 사실들에 대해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예, 그리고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바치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이것이 뭡니까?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 가장 귀한 비싼 옥합 향유를 깨뜨려서 바쳤던 그 여인처럼 이렇게 강보에 싸긴 아기에 불과하지만 이 아기가 진짜 유대인의 왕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이렇게 가장 귀한 금과 향수를 가지고 이 아기 예수께 엎드려서 경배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 말씀들을 적용해 간다면 이 세상에서 얻는 기쁨들은 다 사라집니다. 일시적인 것이고 순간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이 되시고, 예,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구원도 주셨고 우리에게 생명도 주셨고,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힘과 은혜와 진리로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을 정말 기뻐하고, 예, 날마다 찾고 날마다 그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예수님을 이렇게 예배 드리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마음이 있는가에 대해서 여기서 우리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성탄절에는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정말 내가 사랑하고 또 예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고 기뻐하는지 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만나고 우리의 가장 귀한 것으로 예수님께 바치는, 예, 이 옥합 향유를 깨뜨렸을 때 가룟 유다가 그러지 않습니까? 가난한 자들에게 바쳐야지 왜 그러냐라고는. 예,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 구제하는 것도 참 귀하지만 이번에는 진짜 예수님께 우리의 가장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열어서 이렇게 예수님께 드리는 그런 예배, 정말 예수님을 기뻐하는 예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것을 우리가 참으로 기뻐하고 감사드리는 이 성탄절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첫 번째 적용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뭐냐면 여기 보면 사 절에 보세요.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에게 헤롯이 묻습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에 나겠느냐 했더니 오 절 육 절 답을 합니다. 예, 베들레헴인데 선지자로서 이렇게 기록됐는데 베들레헴에서 다스리는 자와 이스라엘 목자가 아, 나타날 것이다. 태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태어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모르고 있었나요? 알고 있었습니다. 어디에서 태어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지금 경배하고 있습니까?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정말 기뻐합니까? 오히려 이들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죽여버리죠.
예수님에 대한 지식만을 가지고 있다는 그 자체가 예수님을 믿고 예배드리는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제 재림합니다. 예수님이 초림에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어요. 성경을 믿는다고 했어요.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기도를 했어요. 근데 예수님을 예배하지 않았거든요. 재림이 딱 오시면 제일 먼저 심판이 어디서부터 이루어지냐? 교회에서부터 갈라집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그래서 열 처녀의 비율은 다섯 처녀가 깨어있고 다섯 처녀가 잠자고 있다라는 것은 성도들이에요. 신랑을 다 기다렸으니까. 그러나 거기에서는 진짜 예배하는 성도가 있고 잠자는 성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에 관한 머리로만 아는 지식 가지고는 천국을 갈 수 없다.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진실로 예배하면서 경배하면서 깨어 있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 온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는 그 말씀 앞에 내가 순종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할 때에 진짜 이렇게 예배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반드시 마지막 결과적으로 순종함으로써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열매를 맺는 것임을 우리에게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보면서 우리가 머리로만 가지고 있는 지식이 아니라 정말 삶으로 깨어서 기도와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동방의 머나먼 그 이방 땅에서부터 예수님에 관한 지식을 얻고, 그러나 그 지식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들고 별을 따라 아기 예수를 찾으러 나선 그 동방 박사의, 그리고 그 별이 멈춘 그 자리에 아기 예수가 있는 것을 보면서 너무나도 기뻐하고 기뻐하며 엎드려 경배했던, 가장 귀한 것을 드렸던 이 동방 박사의 귀한 믿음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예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과 예수님께 예배하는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종교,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머리로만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탄생될 것임을 성경적 지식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진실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찾고 예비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깨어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을 전파하는, 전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선교사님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북한 땅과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